패턴이 유사하다. 응? 대가성. 예. 예, 정유라 여러분들 다 기억나죠? 최순실 딸. 응? 고등학교 때 학교도 별로 안 나갔어. 어? 그리고 공부도 뒤따 못해. 근데 이화여대를 들어갔어요. 어? 이화여대를 들어갔어? 근데 그 원래 승마 특기자가 없었거든요, 이화여대. 응? 체육 특기자를 뽑아도 승마, 말 타는 승마, 승마 종목 그 체육 특기자는 없었어요. 근데 만들었어. 어? 누구 때문에? 정유라 때문에. 어떻게 된 거예요? 예. 이화여대 총장, 응? 이화여대 전 총장이 되겠죠? 응? 가가지고 정권 차원에서 압력 놓고 직접 최순실이 이화여대 가가지고 막 압력 놓고 박근혜 정부 정권 차원에서 압력을 넣었어요. 받으라고. 응? 아, 승마, 그 정유라 받아. 그래서 항간에는 여러분 그 소문 있죠? 예, 정유라가 순실이 딸이 아니라 치킨 딸이라는 그런 소문도 있죠? 여러분들 들어보셨죠? 나 자기 딸도 아닌 사람한테 어떻게 이렇게, 응? 치킨이, 닭이, 아니 자기 딸도 아닌 사람한테 그렇게까지 막 신경 써가지고 난리를 칠 수 있나? 지금도 그 <clears throat> 유전자 검사해봐야 돼. 정유라 아빠가 최태민이라는 얘기가 아주 <laughs> 치킨 딸이라는 얘기가 있어요. 예, 정유라 아빠가 <laughs> 최태민이라는 얘기도 있고. 좀 이상하죠? 아, 최순실하고 똑같이 생겼어요? 그럼 최순실 딸 맞네. <laughs> 어? 아니, 근데, 응? 아니, 소문이에요, 소문. 예. <clears throat> 고등학교 때 학교도 제대로 안 나가고, 어? 공부도 잘 못한 애가 말 타고 이화여대 들어갔다니까? 그것도 정권 차원의 압력이 있었어요. 어? 정권 차원의 압력이 있었어. 그래가지고 이화여대 그 학생들이 장기 농성했잖아. 장기 농성. 어? 자발적으로 그 누가 주도해서 한 게 아니고 학생들 자발적으로 정유라 그 입시 비리 밝혀달라 그러고 굉장히 많은 인원이 나서가지고 결국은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비리가 발각이 된 거죠. 응? 비리를 알아도 조사도 안 하고 이러고 있다가 학생들이 그냥 막 몇천 명이 들고 일어나니까, 어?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결국은 다 밝혀진 거 아니에요. 알고 봤더니 말은 삼성이 사줬네? 응?
근데 지금 나경원 의원님의 따님, 응? 그분도 성신여대 들어가는 과정에서 피아노 전공? 피아노로 들어간 거야. 드럼으로 들어간 거야. 어쨌든 그 전공이 원래 장애인 입학이 없었어요. 근데 신설했어. 응? 예. 새로 만들었어. 그 다음에 그 성신여대 총장이 각별히 배려를 해줬어요. 똑같아. 이화여대 그 정유라 들어갈 때하고 실용음악과 드럼이에요. 드럼이라 그러죠? 이거 드럼. 근데 그때 그 주도했던 교수, 최순실 딸을 갖다가, 최순실 딸이네. <clears throat> 응? 최순실 딸이 아니죠. <laughs> 예. 나경원 의원 딸, 그 사람을 입학할 때 총장의 비호하에 적극적으로 나섰던 교수가 있어요. 응? 면접위원장. 응? 근데 총장의 비호하에 이병우, 응? 이분이 그 스페셜 올림픽, 응? 예. 스페셜 올림픽 그 장애인들을 위한 올림픽이죠. 응? 거기 예술감독 <clears throat> 대가성. 나경원 의원 딸이 입학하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준 그 교수님이 스페셜 올림픽의 예술감독, 개회식, 폐회식 총지휘하는 예술감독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대가성이죠. 그 입시 비리입니다, 이게. 그런 혐의가 아주 짙어요, 지금. 정유라도 이화여대 총장의 지시에 의해서 이루어졌고, 나경원 의원 딸도 성신여대 총장의 지휘에 의해서 이루어졌고, 그죠? 이게 지금 그 예술감독 이병우 그 성신여대 이분이 만약에 입시 부정에 대한 대가로 그 스페셜 올림픽의 총감독이 됐다면은 요거는 뭐야? 뇌물죄입니다, 여러분. 돈을 준 건 아니지만은 나경원 의원 딸을 갖다 입학시킨 대가로 스페셜 올림픽의 총감독이 됐다. 개폐식을 총괄하는 총감독이 됐다 그러면은 뇌물죄예요, 뇌물죄. 이노션과 이병호가 서로 몰랐다고요? 아닙니다, 여러분. 이노션에서 추천한 거예요, 이병호를.
그 다음에 나경원의 딸이 또 그 SOK 스페셜 올림픽 거기에 임원이 됐습니다. 임원. 응? 그것도 응? 비리죠. 엄마가 거기 그 SOK 그 명예회장이라 그래가지고 그 딸이, 그것도 나이 어린 딸이 뭔 임원 자격이 있다고 임원이 돼? 응? 응? 그 다음에 또 예산 특혜 의혹도 있어요. 응? 예. 원래 장애인 단체는 1년에 1억 정도 받는 게 정상입니다. 근데 여기는 이 SOK 여기는 매년 30억. 그래서 최근 5년 동안 무려 150억을 지원을 받았어요. 응? 그 해외 나가는데 나경원 의원하고 나경원 의원이 자기 딸을 데리고 나가니까 거기에 있던 다른 SOK에 속해 있던 다른 사람이 해외 나가면서 자기 돈 사비를 들여서 나갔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 원래는 그 SOK 예산으로 나가야 될 사람이 나경원 의원 딸이 나경원하고 같이 나가는 바람에 자기 돈 내고 나갔다는 얘기도 있어요. 이거 전부 다 이건 지금 다 검찰 수사에 의해서 밝혀져야 될 사항인데, 에? 검찰이 제대로 밝혀낼까 이거? 어? 조국 장관 수사하는 거에 그 10분의 1만 힘을 들여도 나경원 의원 건 너무 쉬워요, 수사가. 벌써 시민단체들이 다 고소고발하고, 응? 혐의가 다 나와 있어. 수사를 조금만 제대로 하면은 다 밝혀지는 거야 이거. 어? 조국 장관님 수사에 10분의 1만 해도 돼. 안 해? 안 합니다, 검찰들이. 일설에 의하면은 윤석열, 윤 총장과 나경원 의원이, 윤 총장이라 그랬네. <laughs> 윤석열 총장과 나경원 의원이 굉장히 친하답니다, 여러분. 되게 친하대요. 사적으로. 소문 다 나 있어요, 지금. 그쵸? 남해는 비리백화점. 응? 참. 아니, 지금 혐의가 이렇게 막 드러나는데도 안 할 거야? 네, 여러분. 나경원 의원 지금 위기예요. 갑자기 JTBC가 막 난리를 쳐요, 지금. 나경원 잡겠다고? JTBC가 급하긴 급했나 봐. 여러분, JTBC가 왜 갑자기 나경원을, 예? 지금 예, 최순관님 감사합니다. JTBC가 왜 갑자기 나경원을 저렇게 막 까고 난릴까요? 예, 나경원 잡겠다고 난리야, 지금 JTBC가. 갑자기 왜? 응? 예, 검찰의 주구, 검찰 대변인 역할을 하던 JTBC 뉴스룸이 갑자기 막 갑니다, 지금 계속. 나경원 의원을. 응? 예, 나경원 의원 얼마 못 갈 것 같아, 내가 볼 때. <laughs> 다음 주 스트레이트 나경원이랍니다, 나경원. 본방.
최 의원이 감금됐다는 건 최 의원을 너무 나약한 존재로 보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. 제 방에 11명과 방 밖에 문고리를 잡고 있던 1명, 총 12명의 한국당 의원을 제가 힘으로 물리치지 못하고 감금되어 있었으니 저는 나약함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한편 나경원 대표는 모든 행동이 자신의 지휘하에 이루어졌다며 책임을 지겠다는 강인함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나경원 원내대표님, 왜 정작 50쪽짜리 의견서 본문에 자신의 책임을 밝힌 내용이 없습니까? 막상 책임지겠다고 하는 말을 문서로 남기려고 하니 나약해지신 겁니까? 나경원 원내대표님, 왜 정작 50쪽짜리 의견서 본문에 자신의 책임을 밝힌 내용이 없습니까?